편견과 한계 없는 소통으로 너를 이해하는 곳, 온라인 독서 모임 온도.
어이 시구시구 구독해줘. 저희 시구시구 좋아요 눌러줘. 도와줍쇼.
혹시 또 공유하고 싶은 뭐 대화 주제나 있을까요?
대화 주제 중에 하나는 제목이 이게 다 엄마 때문이다라는 책이잖아요.
네.
그래서 저는 제목을 보고, 제목만 보고 그냥 골랐거든요.
네. 네네.
왜냐면 저도 한때 아주 어렸을 때는 엄마 아빠 때문이야.
음,
내가 이런 건 엄마 때문이야. 아빠 때문이야. 이런 생각을 진짜 아주 조금이라도 했던 적이 있단 말이에요.
네.
네, 지금은 안 그럽니다.
음,
<laughs> 네.
<laughs> 네. 지금은 안 그러지만 그랬을 때가 있었어서 그때 생각이 좀 나요.
음. 네.
그래서 혹시 내 인생이 진짜 힘들었을 때나 아니면은 그게 부모님 탓이라고 생각했던 적.
음,
아. 음.
하지만 그게 또 아니라는 거를 깨닫게 되는 시점이 전 분명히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그랬던 적이 있으신지 그냥 이야기해보고 싶어요. 다시 무거운 주제가
아.
음.
됐는데. <laughs>
아, 좀 이제 가볍게 얘기해 볼까요? 이게 <laughs> 목소리 톤을 좀 가볍게 해서.
네.
<laughs>
발랄하게.
네, 발랄하게 정민님이 듣고 싶으신 분 한번 먼저 찍어주세요.
네. 그러면 저는 지영님 듣고 싶습니다.
아, 지영님.
네.
아, 좀, <laughs> 아직 좀 들으면서,
<laughs> 음.
그러니까 저는 엄마 아빠 탓이라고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음.
정민님이 그런 적이 있어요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저는 아, 난 되게 많은데 <laughs>
<laughs>
이런, 예, 그러니까
음.
예, 어렸을 때, 그러니까 많이 그랬던 것 같아요.
네.
이제 엄마 아빠가 엄마가 특히 이제 엄마가 뭐 하라는 대로 하고 나서 잘 안 되면 엄마가 하라고 해서 이렇게 했는데 잘못했잖아 라던가.
음. 음. 네.
제가 큰 착각을 했던 게 대학을 이제 들어갈 때
네.
이제 그 수능을 보잖아요.
네.
수능 점수가 제 평소 점수보다 되게 잘 나온 거예요.
네.
너무 신이 났었죠.
음.
대박이라고.
<laughs>
근데 이제 그러고 나니까 시작된 고민이 저는 딱히 가고 싶은 과가 없었어요, 사실.
네. 음.
근데 이제 제가 근데 굳이 이제 그때까지 흥미를 가졌던 과목을 생각해 보면 어문 계열로 가는 게 제 적성에 맞았던 건데, 그러니까 점수가 잘 나오고 나니까 욕심이 난 거죠.
네. 음, 네.
그래서 제가 이제 경영학과에 진학을 했어요.
아, 네.
네, 근데 또 그 과정에서 저희 엄마가 이제 의견을 주셨죠.
음,
이렇게 해라.
네.
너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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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 대학에 가는 게 좋을 거다.
음,
엄마라면 이렇게 할 텐데 라던가 이렇게. 그래서 이제 대학을 갔어요.
네.
근데 제가 적응을 못했어요.
음,
사회에. 그래서 그때 이제 방황을 길게 했죠.
음,
그래서 그 이제 엄마 탓을 계속 하는 거죠.
아,
엄마가 이렇게 하라고 해서 나는 그 과를 간 건데, 거기 그 학교를 간 건데, 라는 생각을, 착각을 되게 오랫동안 했었어요.
음, 음,
네. 그래서 그게 그러니까 저는 그 수능 점수가 잘 나와서, 와, 진짜 큰 이제, 그러니까, 되게 저가 큰 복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되게 저한테 좋은 일이 생겼다고 생각을 했는데,
네.
지금 생각해보면 그게 아니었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정말 오랫동안 엄마를 원망을 했었고, 물론 이제 그러고 나서 언제였을까요, 근데. 사실 언제였는지 기억도 안 나는 게, 그런 생각에서 벗어난 지 그렇게 오래된 것 같지가 않아요.
음, 네. 아, <laughs>
네. 네, 근데 어느 순간부터 그거를 깨닫기 시작했어요. 예, 그게 다 제 선택이었고, 결국 이제, 그리고 그게 혹여 그런 이렇게 엄마의 영향이 있었을지라도 내가 그거를 적극적으로 바꿨어야 했다라는 거를, 예, 깨달았죠.
음, 네. 음,
지금은 이제 알고 있죠.
음, 아,
<laughs> 예.
아, 부모님한테 사랑한다고. <laughs>
<laughs> 아, 요즘에는 가끔 하는데, 참, 예, 잘 안 나와요, 생각만큼.
네.
<laughs>
아, 여기서 한번 해보시면. <laughs> 갑자기 힐링 방송으로 변했는데. <laughs>
아, 그래서 좀, 그냥 엄청 어머니한테, 예, 그런 말씀, 감사하다는 말씀을 한번 다시 드려야겠네요.
네. 네. 음. 아, 아, 좋습니다.
사랑한다고.
너무 훈훈하네요. <laughs>
아, 네.
아, 말씀 너무 감사합니다. 그러면 또 제 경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도 부모님 탓이라고 생각했던 적이 되게 많죠. 특히 이제 뭐 엄마 아빠 다 영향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여러 가지 정말 많은 고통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걸 받으면서 살아왔었는데 저도 좀 깨달은 지 얼마 안 된 것 같긴 합니다. 저는 어떻게 깨달았냐면 저희 부모님도 한 인간이다. 되게 미숙한 한 사람이다. 라고 생각함과 동시에 많이 극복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에는 내가 영향을 받은 것도 부모님이지만 그 영향 자체가 미숙한 한 인간으로서 저에게 영향을 줬기 때문에 이제 바꿀 사람은 나밖에 없구나 이런 생각을 좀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많습니다. 부모님 탓이라고 생각했던 적. 하지만 부모님도 부모를 어떤 책에서 엄마도 엄마가 처음이고 아빠가 아빠도 처음이다라는 얘기를 봤는데 거기에 되게 공감을 많이 하면서 처음인 사람이 잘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도 부모님을 많이 용서하고 이해하고 그러면서 많이 극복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하하. 그러면 가볍게 얘기했나요, 제가?
네.
조금 더 가볍게 얘기했어야 됐는데. 저도 부모님한테 사랑한다고 말씀드리고 엄마 아빠 사랑해요. <laughs> 네.
<laughs>
그러면 또 정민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고 싶습니다.
저도 지금 두 분이 얘기하셨던 그런 적이 다 있었어요. 그래서 저도 엄마, 아빠 두 분의 그런 둘만의 일 때문에 내가 그게 나한테 영향을 미쳤다 이렇게 생각되던 적이 많았었는데 저는 그때 어느 순간부터 그냥 엄마는 엄마고 아빠는 아빠고 나는 나다 그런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엄마도 그냥 <laughs>
<laughs> 약간 저기 그 기술적인 문제로 끊기는 것 같은데.
네. <laughs> 제가 말이
음.
<laughs> 네.
엄마랑 우리 가족이 하나긴 하지만 또 그 안에가 따로따로 떨어지면 엄마는 또 엄마라는 사람이고 아빠는 아빠라는 사람이고 나는 그냥 나라는 사람이다.
음, 음,
그래서 내가 그 둘의 뭐 그런 거나 거기에 이렇게 할 수 없다.
네.
라는 그런 생각을 하면서 저는 많이 괜찮아졌었던 것 같고요.
음, 네.
그리고 아까 지영님이 말씀하셨던 거에서 좀 공감이 됐던 게 저도 어렸을 때 엄마 아빠가 좀 강압적인
네. 음,
제가 느끼기에는.
아, 많이, 많이 그러시죠.
네.
네.
많이 그러시죠.
그렇죠.
<laughs> 부모님들.
그래서 뭘 해야 되거나 할 때 진짜 엄마가 하라고 해서 한 경우가 많았다라는 생각이 들게 됐었거든요.
음, 음, 네,
네.
음,
그때는 나중에 생각해보면은 내 선택이었고 내가 그냥 싫다고 하면 안 할 수 있었던 건데 내가 거기에 따라 놓고 엄마 때문이다라고 말하는 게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게 됐어요.
음, 네, 음,
그게 좀 그렇게 생각했던 계기가 여러 가지 있었는데 그중에 한 가지는 제 동생은 저에 비하면 엄마 아빠가 하는 말을 이렇게 잘 따르지 않는 편이거든요.
네, 어, 네,
말을 안 듣는다기보다는 그냥 자기가 하고 싶은 자기 주관을 조금 더 지키는 편이에요.
네, 음,
근데 동생이랑 막 그때 얘기하다가 야 뭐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해가지고 그때 뭐 엄마가 그거 하지 말라고 해가지고 못했잖아 뭐 이렇게 얘기를 제가 했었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저한테 누나 어차피 인생 뭐 내 인생 내가 사는 거야 뭐 이랬나?
음,
얘기를 하는 거예요.
<laughs>
나보다 어린데 되게
음,
음,
멋있다 그렇게 생각했었거든요.
음.
그래서
음.
네, 마무리가 안 되지만 조금
엄마 아빠 사랑한다고 마무리 해주세요.
네.
사랑해요.
<laughs>
<laughs>
남동생이랑 나이 차이가 많이 나나요?
아니요, 남동생이랑 4살 차이예요.
얼마나?
어,
음,
정민님 말씀 들으면서 저도 어떤 강의에서 내가 바로 쓰려면 타인을 실망을 시켜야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음,
그런 말이 조금 생각났습니다. 그러니까 보통 그 부모님이 말씀하시는 게 저희를 생각해서 말씀해 주시는 거라고 생각을 하니까 그런 거절이나 이런 걸 못하게 되는 거잖아요.
음,
근데 내가 행복하고 내가 바로 쓰려면 부모님조차도 실망시키는 그런 단계가 필요하다라는 강의를 한번 들은 적이 있는데 갑자기 그 생각이 났습니다.
음, 음.
한번 실망시키고 사랑한다고 얘기하고 <laughs> 당근과 채찍을 좀 골고루 주면 어떨까? <laughs>
아, 저도 이제, 저는 김만님 얘기를 들으면서 그게 저도 생각이 났는데, 저도 어디선가 읽었었어요.
네. 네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부모님도 이제 한 사람의 인간, 그러니까 불완전한 인간이고, 그리고 그렇게, 그러니까, 예, 그렇기 때문에 완벽할 수가 없다.
네. 네. 네.
그리고 부모가 되는 것도 처음이고,
네.
뭐 그런 얘기를 저도 읽었었거든요.
네네.
그래서 저도 생각이 났는데, 그, 근데, 네, 저도 수습이 안 되는데.
<laughs> 사랑한다고.
그,
<laughs>
<laughs> 그러니까 그 지금 그러니까 정민이 말씀이나 이제 김환님 말씀처럼 그러니까 처음에 부모님이 내 세상의 전부고 그분들의 기대를 충족시키려고 하는 건 아이들의 그런 본능이라고 들었던 것 같아요.
네. 아, 맞습니다. 네.
네. 근데 이제 그게 커가면서 자아가 이제 커가면서 그런 걸 좀 좌절시키기도 하고 그러면서 이제 자라나는 거죠.
네. 음.
<laughs> 네.
네.
그래서 예, 좀 저도 조금 다시 한번 네, 생각해 보게 되네요.
음.
부모님에 대해서.
아, 그러게요.